오늘은 마태복음 13장 24절부터 52절 말씀. 시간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52절까지 다 끝내지 못할 수 있어요. 그러면 다음 말씀은 다음 시간에 전하기로 하고요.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 예수님이 씨 뿌리는 비유를 바르게 알아야 마지막 때 이제 내가 666의 자손으로 나오는 열매인지, 뱀의 후손의 열매인지, 하나님의 아들의 열매인지, 하나님의 종의 열매인지를 분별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귀신이, 마귀가 아무리 와서 예수님을 유혹해도 그 예수님의 입술에는 오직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만 선포되는 거야. 그분이 바로 하늘의 성전인 거야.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의 몸된 지체라면 아무리 마귀가 와서 우리를 유혹하고 무너뜨리고 미혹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입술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으로 치료할 때 마귀는 다 떠나는 거야. 병들은 다 떠나는 거야. 우리가 세상의 소리를 이때까지 듣고 세상의 소리를 했는데 이제부터는 우리의 입술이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맺혀지는 천국의 언어를 사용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태복음 13장 24절의 말씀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베풀어 가라사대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여기서 예수님이 천국은, 여기서 예수님 말씀하신 천국은 하는 것은 새 언약의 말씀인 천국 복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천국 복음. 천국 복음을, 이 천국 복음이라는 것은 말씀이에요. 천국 말씀. 천국의 새 언약의 말씀은 하나님의 씨앗이라 그랬어요. 씨앗. 씨라 그랬어요. 이것은 좋은 씨라는 거예요. 좋은 씨. 이 좋은 씨라는 것은 천국의 말씀이라는 자체가 좋은 씨인데 그 좋은 씨의 열매는 천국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아들의 열매를 맺는 그것이 바로 좋은 씨예요. 좋은 씨. 이 좋은 씨가 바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에요. 이 천국 복음을 얘기해요. 그것이 바로 천국 언어를 사용하는 그 자가 바로 천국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씨를 제 밭에 뿌린다는 것은 좋은 씨가 자기의 육신에 뿌려지면 내 안에 하나님의 의의 열매가 맺혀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열심을 냈으면 내 안에는 세상 열매가 가득하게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이 주신 천국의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이 성령의 기름을 부어줘서 내 안에 성령의 세례를 받게 되면 내 안이 이제는 천국 언어를 사용하는 하나님의 전이 된다는 거예요. 성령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 되는데 그 거룩한 성전 안에 임하시는 성령께서는 예수님이 그 이름으로 보낸 보혜사 성령이기 때문에 반드시 예수님이 이 땅에 전하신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를 대신해서 하늘의 대사의 권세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대신에 이 땅에 천국 복음을 전하는 복음의 아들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증거한 복음서는 다 그 얘기하는 거예요. 천국의 아들들에 대해서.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14절의 말씀에 사도 바울은 정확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자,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는 성부 하나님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독생자로 오셨으니까. 근데 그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이 독생자 예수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이라는 것은 창세전에 감춰져 있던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복음. 그것이 천국 말씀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천국 말씀이 씨앗이 돼서 이 땅에 뿌려질 때 우리 마음밭에 임하면 그 좋은 씨가 임한 자는 의의 열매를 맺게 되는 거예요. 의의 열매. 그래서 복을 주시는데 그 의의 열매는 창세전에 이 물질 세계를 짓기도 전에 그리스도의 안에서, 그럼 창세전에 그리스도는 말씀이에요. 말씀. 예수님은 창세전에 하나님과 말씀이 함께 있었다고 요한복음 1장 1, 2, 3절에 말씀해요. 그러면 이 말씀은 곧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그래서 그리스도의 안에 있다는 것은 말씀 안에 우리를 택했다는 거예요. 우리를 택했다. 그러면 예수님의 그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 새 언약의 말씀이에요. 새 언약의 말씀. 천국 말씀이에요. 천국 복음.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했다는 것은 뭐냐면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에서 좋은 씨로 택해 있다는 거예요. 좋은 씨. 자, 좋은 씨가 택해 있는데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우리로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은 곧 진리의 말씀이에요. 진리의 말씀. 진리의 말씀은 곧 진리의 성령 안에 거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진리의 성령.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련다는 것은 우리 몸을 거룩한 성전으로 세워준다는 거예요. 성전. 왜냐하면 예수님과 연합을 이루는 지체이기 때문에. 그 말씀 안에 있었잖아요. 말씀 안에. 그러니까 예수님과 한 몸으로 연합을 이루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했다는 거예요. 예정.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말씀을 잘 공부해서 열심을 내서 택해진 것이 아니고 창세전에 예수님 그리스도 안에서 좋은 씨로 예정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의 열매로 예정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 사실이에요. 그래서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우리가 남은 자가 되는 거예요. 7천이 남은 자. 자, 그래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이 되게 했다는 거예요. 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는 성부 하나님이에요. 성부 하나님. 그러면 예수님은 말씀의 말씀. 그러면 예수님의 말씀은 천국 복음이라는 거예요. 천국 복음. 새 언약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게 영생을 일으키는 복음인데 그 말씀 속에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했다는 거예요. 아들이 되게 했다는 거예요. 자기 아들이 되게 했다는 거예요. 자기 아들. 자, 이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이 오셔서 이 땅에 천국 복음을 전해줬기 때문에 그 말씀이 씨앗이 떨어져서 그 진리의 말씀이 우리 마음밭에 떨어지면 우리는 좋은 씨로 택해져 있다는 거예요. 좋은 씨. 그 좋은 씨로 택해져 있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의 열매라는 거예요. 아들의 열매. 이것이 창세전에 예정되어 있다는 거예요. 예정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서 지금 예배를 드리시는 분은 예정되어 있는 자기 때문에 이제 때가 되므로 예수님의 말씀에 기름을 내 심령 안에 받기 위해서 모여서 앉아서 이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자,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그러면 사랑하는 아들 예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 그러면 독생자 예수의 독생자 예수. 그 예수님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셨다는 거예요. 뭘 거저 주셨냐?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 한다. 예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는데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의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게 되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피로. 자, 예수님이 성찬식을 할 때 예수님이 피를 상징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주시면서 뭐라고 예수님은 이것은 언약의 피라고 얘기했어요. 언약의 피. 뭘 언약하는 거예요? 이 피는 너의 죄를 사해주는 언약의 피라는 거예요. 언약의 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육신의 죄악을 예수의 피로 정결케 해준다는 거예요. 죄를 사해준다는 거예요. 그것을 언약하셨어요. 근데 예수님이 또 떡을 떼가지고 자신의 몸이라 그러시면서 이것은 영생하는 떡이라고 했어요. 영생하는 떡. 그럼 그 떡은 천국 언어를 얘기해요. 천국 복음. 이 천국 복음을 먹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는 거예요. 아들이. 예수의 피로 정결하게 씻어져서 죄사함을 받은 이후에 하나님의 자녀는 반드시 성령의 선물로 성령의 세례를 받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아들인 거예요.
그 성령의 세례는 바로 좋은 씨가 내 밭에 자기 심령에 인쳐지는 자를 얘기하는 거야. 그가 바로 의의 열매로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거야. 이것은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은혜로. 그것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8절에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으로 우리에게 넘치게 한다. 예수님이 지혜와 총명으로 우리에게 넘치게 하는 건 뭐냐면 예수님은 바로 천국의 말씀이에요. 천국의 말씀. 창세전에 감춰져 있던 하나님의 비밀이에요. 그 비밀은 예수님의 말씀 속에 지혜와 총명의 영으로 기름 부어준다는 거예요. 우리한테. 부어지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려준다는 거예요. 그 뜻의 비밀, 창세전에 감춰진 하나님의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그 지혜와 총명의 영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줬을 때 곧 그 기쁘심을 따라 그리스도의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거라는 거예요. 이 예정하신 건데 이것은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한다는 거예요. 자, 이 말씀이 굉장히 어려운 말씀인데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한다는 것은 하나가 되게 한다는 거예요. 하나. 그렇죠? 그러면 하늘에 있는 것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얘기하는 거예요. 말씀. 예수님은 하늘에 계셨어요. 그런데 땅에 있는 것들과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된다는 것은 땅에 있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로 창세전에 택정함을 받았지만 우리는 흙으로 지은 육의 몸으로 이 땅에 사람의 피조물의 형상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의 이 말씀을 받게 되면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는 게 새로운 피조물. 그래서 우리가 땅에 속한 자가 아니고 하늘에 속한 자로 예수님 안에서 하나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에 있는 것은 예수님을 말씀하신 거고 땅에 있는 것은 우리가 이 땅에 종의 형체로 지어져 있는데 율법 아래 있었는데 예수의 피로 속량해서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아들의 영이 임하니까 우리가 바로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는 교회의 머리가 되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되는 거예요. 하늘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늘교회가 될 수 있는 자격이 없는 사람이었는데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창세전에 택정되어 있는데 그 정한 때에 와서 예수님 오셔서 씨를 뿌려줬는데 그 씨가 내 밭에 임해지게 되면 내가 그리스도와 하나가 된다는 거예요. 연합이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요 한 성령 안에서 한 몸으로 연합을 이루는 그 성령에 참여하는 바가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의 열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 모든 일을 그 마음의 원대로 역사하시는 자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는 거예요. 창조주가 뜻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예수님 안에서 기업이 되었다는 거예요. 기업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실 때 창세전에 이 물질세계를 짓기도 전에 하나님의 아들들을 택한 자들에게 예수님이 보내는 그 아들의 영을 보내서 그 씨앗을 뿌릴 때 이 땅에 그 예정되어 있는 시간에 우리가 지금 나온 거예요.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아들로 열매로 나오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나오는 그 시간도 정해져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이게 얼마나 엄청난 은혜입니까? 우리가 무슨 여기서 살면서 하나님 일을 한번 열심히 잘해보자고 오신 분이 누가 있겠어요? 그리고 뭘 알아야 하나님 일도 하는 거지. 그런데 그와 상관없이 우리를 예정해놨다는 거예요, 벌써 창세전에. 이게 참 놀라운 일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기쁜 거예요. 이거 세상 사람들한테 주고 기쁘라면요, 기쁠 일이 없어요. 이거 말씀 듣는다고 돈이 나오냐, 뭐가 나오냐. 이 말씀을 듣고 재밌는 게 뭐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예정한 자녀들은 이 말씀을 받게 되면 내 안에 기쁨이 말할 수 없는 기쁨이 생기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의의 열매라는 거예요. 의의 열매. 그 마음의 기쁨이 있으면 내 안에 하나님이 자녀로 택한 확증한 증거예요. 참으로 감사하죠. 그죠? 그래서 참 하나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그리고 자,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랐던 우리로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자, 진리의 말씀이라 그래요. 이게 바로 천국복음이에요. 천국복음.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이라는 게 구원의 복음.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러면 예수님이 전한 말씀을 듣고요. 믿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무슨 말씀이냐면 진리의 말씀인데 그 말씀은 영생하는 구원의 복음이라는 게 구원의 복음. 이것이 바로 영원한 복음이 영원한 복음. 천국 복음이에요. 자, 이걸 듣고 들었을 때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자는 죄사함을 받지 못하는 거예요. 마가복음 4장 11절 12절 얘기하죠. 비유로 말씀한 걸 들었는데 듣고도 못 깨닫는 자는 죄사함을 받지 못한다고. 그런데 이걸 들었는데 그리스도 안에서 믿어진다는 거예요. 이 말씀이. 믿어지니까 어떤 역사가 생기냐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게 되었다는 거예요. 성령의 인치심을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보증을 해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성령의 인치심이에요. 그러니까 그 인치심을 받게 되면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구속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미하려고 한다고 이렇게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1장에 정확하게 기록을 해놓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아들들은 반드시 영원한 구원의 복음을, 진리의 복음을 들을 때 그것을 깨닫는 영적인 눈과 귀가 열어져서 그것을 믿어질 때 바로 성령의 약속으로 인침받는 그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하나님이 하늘나라의 유업을 이을 후사라는 것을 보증해 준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 영광이 예수님이 지금 증거해 주시는 거야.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보지도 못했어요. 사도 바울은 예수님 믿는 자들 죽이러 다녔던 사람이야. 근데 성령의 인치심을 받고 나서는 성령이 다 깨달아 주니까 그가 쓴 복음서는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지 않았지만 그는 성령의 감동받은 바 돼서 예수님이 증거했던 모든 그 복음이 그의 복음서를 통해 다 드러나는 거야. 전부 다. 사도 바울은 성령의 약속을 받은, 인침을 받은, 하나님 나라의 유업의 기업을 받은 보증을 받은 자야. 그래서 받았기 때문에 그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증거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까지는 그 말씀을 모르고 하나님을 믿고 살았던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는 우리 역시도 이 말씀을 주시는 것은 이제 이것을 마지막 때 너희들이 다시 모든 민족에 예언하라고 주는 거예요. 그냥 너희만 갖고 있으라는 게 아니에요. 자, 그때가 분명히 옵니다. 자, 마태복음 13장 다시 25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제자들에게 사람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 가라지도 보이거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잘 들으셔야 돼요. 원수가 온다는 게 사람이 언제 와요? 사람이 잘 때 온다는 거예요. 이건 밤중에 온다는 거예요. 밤중에 온다는 얘기는 우리가 자고 있는 시간에 온다는 게 아니고 영적인 눈과 귀가 가려져 있을 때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리를 모르고 하나님을 믿고 다닐 때 다 사단의 밥이 되는 거예요. 전부 다. 예수님이 이렇게 지혜로운 비유를 얘기하세요. 그러니까 이 소경들은 뭐냐면 사람이 잔다니까 잘 때 하는 거구나 이렇게 지나가요. 근데 예수님은 네가 잠잘 때가 아니고 네 영적인 눈과 귀가 가려져 있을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것은 이 천국 말씀을 내가 전하는데 들어도 듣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 원수 마귀가 와서 그 밭에 곡식 가운데 그러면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는 열매들이 있는 가운데다가 이 가라지를 쑥 뿌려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씨 종류가 다른 거예요. 씨가. 이 가라지는 마귀가 와서 뿌리는 거지 하나님이 뿌리는 게 아니에요. 자, 그런데 이게 뿌려놨더니 나중에 추수 때가 되니까, 결실할 때가 되니까 이게 싹이 나는데 보니까 거기에 가라지도 있다는 게 가라지도. 자, 농사꾼이 이제 추수를 하려고 딱 하니까, 아, 내가 분명히 그 곡식만 뿌려놨는데 이 밭에 보니까 이게 쓸데없는 가라지들이 있는 거예요. 먹을 수 없는 가라지들이. 자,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럴 때 좀 전에는 좋은 씨를 얘기했고 지금은 가라지를 얘기했어요. 예수님이요, 이 하시는 말씀이 좋은 씨는 나중에 고운 가루가 되는 자들을 얘기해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자를 얘기해요. 근데 지금 가라지를 얘기하지만 또 차후에 지금 보면 곡간에다가 넣어주는 곡식을 또 얘기하세요. 예수님이 그 곡식을 얘기할 때는 그것은 하나님의 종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종들. 잘 알아야 됩니다. 지금 예수님이 좋은 씨 그러면 고운 가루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고운 가루. 의의 직분자는 내 의가 없기 때문에 내가 가루가 돼버리는 거예요. 곡식이. 가루가 돼서 방앗간에 가서 가루가 돼야 그 가루가 돼야지만 떡을 만들 수 있어요.
떡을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소제를 드리는 제사를 드릴 수 있어요. 초실절에 제사를 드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바스라지지 않으면 이 곡식을 갖다가 찌면은 밥밖에 안 돼, 밥. 떡이 안 된단 말이에요, 떡이. 참 이 예수님의 비유는 정말 지혜가 넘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게 쓱 좋은 씨 얘기하고 갈 때 벌써 이미 예수님이 고운 가루를 얘기하고 가는 거예요. 이게 분별이 안 되면 또 곡식, 고운 가루 다 이게 막 곡식이지 무슨 이게 가루는 또 뭐고 이게 전혀 소경들이 하는 얘기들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은 가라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가라지는 계시록 13장 18절에 666의 열매들로 나오는 가라지래요. 마지막 때. 자, 근데 그 가라지 안에는 또 쭉정이도 포함되어 있어요. 불로 태우는 단에는. 자, 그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가라지의 본질하고 쭉정이의 본질하고 달라요. 가라지는 마귀 아비 가인의 계보에서 나오는 오리지널 뱀의 후손들이고, 쭉정이는 첫 아담의 계보에서 나오는데 이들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생명책에서 지워지는 쭉정이가 되는 거예요. 곡식은 곡식에 붙어 있는데 그 곡식 안에는 껍데기만 있고 안에 알이 없어요. 그러니까 첫 아담의 계보에서 분명히 택했는데 이들은 음녀에 미혹되어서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어떻게 돼요? 믿음을 다 빼앗겨 버려요. 믿음을. 빼앗기니까 껍데기만 있는 거예요. 껍데기. 그래서 추수할 때 타작마당에서 키를 가지고 쳐서 흔들면 똑같은 곡식에서 거뒀는데 흔들면 무거운 알곡, 이 믿음이 있는 알곡은 안으로 들어와서 곡간으로 들어가고 껍데기는 헐랭이처럼 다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날아가면 그거는 어디다 둬요? 곡간에다 두는 게 아니고 불에다 태워버려요. 뭐랑 태우느냐면 가라지하고 같이 엮어가지고 태워버려요. 그래서 가라지하고 쭉정이가 마지막 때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 모두가 다 경배하게 되는 거예요. 이 말씀을 지금 계시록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요. 계시록을 모르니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계시록하고 전혀 다른 거지만 예수님은 계시록을 얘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3절에서 9절을 가보니까, 자, 저희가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사도 바울이 지금 저희가 이렇게 얘기할 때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얘기하는 거야. 좋은 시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지금 율법 아래에 있는 자, 영적인 눈과 귀가 열려있지 않은 자들이에요. 자, 그들에게 사도 바울이 지금 천국 복음을 전하니까 저들은 들어도 듣지 못하고 보아도 보지 못하고 있어요. 그들에게 얘기하는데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저들은 하나님 잘 믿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잘 믿고 복음도 전하고 또 전도도 많이 하고 내가 그 헌물도 많이 드리고 또 성전 교회 가고 봉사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안전한 거예요. 응? 내가 하나님 잘 믿는다고.
그때에 잉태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른과 같이 멸망이 홀연히 저희에게 이르니 결단코 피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 피하지 못합니까? 예수님이 마태복음 24장 19절과 20절에 그날에는 예수님이 이제 이 땅에 재림할 때가 됐을 때는 아이벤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는 화가 있다고 얘기해요. 이 화는 바로 후 3년 반 짐승의 표를 받게 되는 대환란을 받는 자들을 얘기해요. 이들은 5달 동안 황충재앙에서 하나님의 입맞지 않은 자들이 다 양의 탈을 쓰고 있는 늑대들이 다 종교 지도자들이 다 드러나는 거예요. 그들은 후 3년 반 셋째 화가 임할 때 일어나는 짐승의 표를 받게 되는 대환란에 그들이 표를 받는 우상에 경배하는 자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너희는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렇게 얘기해요. 이 겨울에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은 예수님은 가을에 추수하러 오실 때 추수가 되지 못하고 겨울에 있는 자라는 것은 멸망당하는 자를 얘기해요. 멸망당하는 자. 걷어지지 못하고 다 멸망당하는 자. 그러면 예수님 오실 때 공중재림과 지상재림으로 나팔절과 속죄절에 왔을 때 나팔절의 성회는 공중 혼인잔치가 열리는 성회고 속죄절에 지상재림할 때 열리는 성회는 종들을 하나님과 화목시키는 성회인데 그 성회에 들어가지 못한 자는 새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지 못한 자들을 얘기해요. 그럼 그들은 추수해서 걷어들이지 못하고 버려지는 자들이에요. 그들을 겨울이라고 얘기해요. 예수님 겨울. 참 이게 얼마나 예수님 말씀은 정말 지혜십니까? 그리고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줘라. 안식일이라는 건 뭐예요? 걷어진 자들이 다 들어가는데 이 겨울에 있는 자들은 안식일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 안식일에 예수님이 추수하러 오는 게 아니에요. 추수가 된 자들이 안식일에 들어가는 거지 안식일에 추수하러 오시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자, 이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하는 자는 이 말씀을 들어도 믿어지지도 않고 깨달아지지도 않기 때문에 그들은 주님이 공중재림할 때 등을 들고 마중 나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주의 음성을 나팔 소리를 듣지 못하고 등을 준비해서 신랑을 마주러 나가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못 된다는 거예요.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형제들아 너희는 또 이렇게 해요. 사도 바울이. 너희는 그럴 때는 좋은 시를 얘기하는 거예요. 좋은 시. 하나님의 아들, 복음의 일꾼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적과 같이 너에게 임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어둠에 있지 않다 하는 것은 뭐예요? 좀 전에 말씀했죠. 그리스도의 안에서 한 몸으로 연합을 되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전하시는 창세전의 비밀을 다 알고 있다. 다 알기 때문에 주의 재림 때 주의 음성을 듣는 자고 주의 재림을 준비하는 자가 된다.
너희는 다 빛의 아들들이요 낮의 아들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자, 그들은 빛의 아들들인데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근신해야 된다. 다른 이들 그러면 율법 아래서 죄와 사망의 법에 매여 있는 자들, 영적인 눈과 귀가 가려져 있는 자들, 그들과 같지 않고 깨어 있어야 되는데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한다는 거예요. 잘 들으셔야 돼요. 자는 자들은 아까 예수님이 뭐라고 했어요? 사람이 잠잘 때 가라지가 와서 뿌린다 했어요. 그죠? 사람이 잠잘 때 뿌린다 그랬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밤에 오는 것은 잠을 자는 자들은 밤에 잔다는 거예요. 깨어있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취한다는 것은 추수하는 자들은 예수님이 낮에 오는 게 밤에 와서 취한다는 것은 이 세상의 제약이 관영해 줄 때 오셔서 추수하신다는 거예요. 그때 오는데 내가 빛의 자녀 같으면 예수님이 오는 모든 때를 다 안다는 거예요. 이 하늘의 비밀을 맡은 자들은 다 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근신하여 믿음과 사랑의 흉패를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이렇게 얘기해요. 사도 바울이요, 근신하여 믿음과, 그러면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무장한데 그리스도의 옷을 입는데 사랑의 흉패를 붙이고, 흉패라는 것은 이 가슴을 얘기해요. 가슴, 마음. 그러니까 사랑의 흉패 그러면 사랑은 그리스도의 말씀인데 그리스도의 할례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할례. 그 그리스도의 할례라는 것은 바로 성령의 세례를 얘기하는 거예요. 성령의 세례. 그 성령의 인치심. 자, 그 인치심이라는 것은 뭐예요? 내가 아들의 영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확증해 주는 거예요. 그것이 붙여졌을 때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게 되는데, 투구는 머리에 쓰는 거예요. 머리. 투구라는 머리에 쓰는데 구원의 소망의 투구는 머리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된다는 거예요. 몸된 교회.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려 하심이 아니고, 하나님이 노하심으로 우리에게 심판하는 것이 아니고, 그 훈련을 통해 인내의 열매를 가진 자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십자가에 함께 연합을 이루고 함께 못이 박기 때문에 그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한다는 게 구원. 우리를 징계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핍박하고 환난이 임하고 인내의 열매를 맺고 이런 것이 하나님이 노하심으로 우리에게 심판하는 것이 아니고 구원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구원. 아들의 구원은 바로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이룰 후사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편 영광 보좌에서 예수님과 함께 연합을 이루는 거룩한 신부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이 깊은 진리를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는 몰랐지만 이제 앞으로는 더 많은 것을 배워야 됩니다. 그리고 이 씨 뿌리는 비유 안에는 너무너무 오묘한 진리들이 다 있어요.
이게 요한계시록을 다 푸는 말씀이에요. 이것이 창세기를 다 여는 말씀이란 말이에요. 이 예수님의 깊은 말씀을, 깊은 영역을 우리가 알아야 우리 안에 성령의 인치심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도 하나님의 아들로서 성령의 한량없는 기름 부음을 받을 때 예수님이 주와 그리스도라 칭함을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모든 비밀을 다 맡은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주의 재림 때까지 오실 때까지 우리에게 사명은 뭐예요? 나를 대신해서 너희가 천국 복음을 모든 민족에 전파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까지 선교한다고 천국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니고 가서 교회 세우러 간다고 난리치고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선교는 이미 다 무너져 버렸어요. 다 폐허가 돼버렸어요. 그것은 뭡니까? 그리스도의 반석으로 세워진 것이 아니고 모래 위에다가 세웠기 때문에 이 마지막 때가 되면 창수가 나면 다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전부 다. 자, 우리가 이제는 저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을 베푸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모든 민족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